비행기가 착륙하자마자 느닷없이 폭우가 쏟아집니다. 열대성 스콜이었죠. 어찌나 퍼붓던지 가장 먼저 든 생각은, 하지만 정신을 차리자 눈에 들어온 건 바로 창밖의 엔진. 이 엄청난 빗물을 들이키고 있을 엔진은 괜찮을까 였죠. 아시다시피 제트엔진은 공기를 빨아들여 압축 후 연료를 뿌리고 연소시켜 그 폭발력을 추력으로 하죠. 그런데 그 공기에 물이 잔뜩 들어가 섞인다면 추력이 떨어지거나 엔진이 꺼지는 건 아닐까요? 네, 답은 전혀 문제 없음입니다. 그 이유는 엔진을 뜯어보면 알 수 있죠. 이름처럼 터보팬 엔진은 앞에 거대한 팬이 돌고 있습니다. 이 팬은 유입되는 물을 제일 먼저 막아줍니다. 팬의 원심력 덕분에 대부분의 물은 엔진 코어 바깥쪽으로 밀려나가 바이패스 공기와 함께 뒤로 빠져나갑니다. 한편 흡입된 물의 일부는 엔진의 압축기를 거쳐 연소실로 향합니다. 이때 압축된 공기는 온도가 약 450도까지 올라가죠. 매 초당 집 한 채 부피의 공기가 들어와 압축됩니다. 연소실은 1600도가 넘어 이즈음 수분은 증발해버리죠. 수분 비중도 미미해 영향을 못 미칩니다. 배출되는 가스에 섞인 물 분자가 단위 면적당 질량을 늘려줘 추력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엔진 제조사는 다양한 가능성에 대비해 이처럼 대놓고 물을 들이붓는 테스트도 실시합니다. 하지만 비행기가 뇌우에 들어가면 위험해지는데 이땐 빗물이 아니라 얼음이 엔진을 손상시킬 수 있어서죠. 뇌우는 결빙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또 뇌우 걱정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행기는 레이더를 이용해 뇌우를 미리미리 피해가니까요. 앞으로는 비행기 탈 때 폭우가 오더라도 엔진에 물 들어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걱정은 우산 어디서 구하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